네, 오늘 인디애나 페이서스와 오클라호마시티 썬더의 경기 있었는데요. 많은 분들이 알고 <laughs> 계시듯이 할리버튼이 믿기지 않는 역전슛 한 방 0.3초 남겨두고 쏜 그 슛 한 방, 그걸로 111대 110으로 정말 극적으로 인디애나 페이서스가 1점 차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4쿼터 NBA 결승에서 4쿼터에서 가장 어떤 큰 점수차로 이기고 있다가 경기를 날려버린 이게 그것과 이제 타이가 되는 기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4쿼터에 15점 차 앞섰다가 15점 차를 앞섰는데 그 리드를 다 날려버리고 경기를 내준 불명예적인 기록, 그게 이제 오클라호마시티 썬더가 1차전에서 경기력을 보여주게 되었고요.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1차전을 패배하고 나서 이야기한 것은 48분 경기다. 페이서스가 어떤 교훈을 주었다. 누구보다도 교훈을 주었다. 이 리그에 있는 누구보다도 아주 어려운 방식, 쓴 약을 오클라호마시티 썬더에게 경기는 48분짜리다. 48분까지 방심할 수 없다. 이런 얘기를 해주었다는 얘기고요. 할리버튼의 게임을 이기는 그런 슛, 그게 이제 전체 경기에서 리드가 그러니까 wire to wire 승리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오클라호마시티 썬더가 이제 wire to wire 승리를 할 뻔했는데 경기 자체를 계속 이기면서 끌고 가는 그런 경기를 할 뻔했는데 마지막에 한 방 맞고 경기가 뒤집혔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요거죠. 네. 예, 좀 사실 안 들어갈 것 같긴 한데. <laughs> 네. 아무튼 예, 할리버튼이 4쿼터 거의 끝나갈 무렵에 공을 던지는 거, 그거는 이제 모두가 긴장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트레이드 마크가 돼가고 있는 것 같고요. 파스칼 시아캄이 할리버튼에게 얘기했습니다. 우리는 심지어 잘 경기하지도 못했어. 더 잘해야 돼. 이런 의미죠. 1차전을 승리했음에도. 예, 모든 게 이제 경기가 승리가 돼버리면 모든 게 용서가 되는데, 뭐 여전히 높은 곳을 바라본다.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파스칼 시아캄의 이런 높은 곳을 바라보는 어떤 그런 자세, 그런 것들이 이 팀의 분위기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걸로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. 페이서스는 이 네 경기를 모두 이겼어요. 이 네 경기가 뭐냐 도대체? 그러면 밀워키와 인디애나의 경기에서 오버타임 때 연장 때 33.3초를 남겨두고 118대 111로 밀워키가 7점 차를 앞서고 있었는데 이 경기가 뒤집혔고, 그 다음에 인디애나와 클리블랜드와의 경기가 4쿼터 48초를 남겨두고 7점 차를 로 이기고 있었는데 클리블랜드가 이 경기를 또 내주게 되었고요. 그리고 4쿼터 2분 39초, 이건 더하죠. 14점 차이였어요. 인디애나와 뉴욕이 14점 차 앞서가고 있었는데 2분 39초 만에 경기가 뒤집혔고요. 그리고 이번에는 4쿼터에 108대 109로 9점 차로 2분 37초 남은 상황이었는데 이 경기를 뒤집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계속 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페이서스의 경기에서 첫 번째 앞서간 건 0.3초를 남겨두고였다. 4쿼터 0.3초를 남겨두고였다. 네. 그리고 타이리스 할리버튼이 신발이 새로 나왔어요. 오늘 마법의 어떤 소스는 요거다. 이 신발들이다. 신발이 새로 나왔다. 예. 요 신발이 새로 나왔다. 네, 이게 퓨마 같은데, 예, 퓨마의 signature shoes를 이제 할리버튼이 신고 뛰는 상황인데, 퓨마 입장에서는 진짜 뭐 대단한 어떤 NBA의 정말 뭐 S급 선수들을 모델로 하기는 조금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는데, 할리버튼이 지금 이렇게 대박을 터뜨려 주니까 신발 판매량도 분명히 아주 좋은 영향을 받을 걸로 생각이 들고요. 제 기억에는 할리버튼이 거의 코비 매니아인 것 같았는데, 네, 뭐 어쨌든 라이센스 지금 신발 계약은 퓨마와 하고 퓨마의 지금 signature shoes를 이제 할리버튼이 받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. 예, 그것이 이제 신발이 될 거다. 신발 슈즈니까 이제 신발이 될 거다. 예. 예. 요 새로운 신발, 예, 할리버튼. 또 하필이면 그죠? 슛이, 예, 역전슛 할 때 또 신발, 이 시크릿 소스라고 진짜 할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지금 이 5경기, 이번에도 한 5경기 정도, 예, 이렇게 되고 있죠. 밀워키 경기가 이 34.5초, 아까 보신 거랑 비슷한 건데, 밀워키가 34.5초 남은 상황에서 7점 차를 앞섰는데 경기 결과는 119대 118 마지막에 뒤집었고, 인디애나와 클리블랜드 같은 경우도 7점 차 48초 남겨주고 클리블랜드가 앞서고 있었는데 실제로 이제 경기는 120대 119 뉴욕 이제 앞선 경기, 어떻게 이제 지금 파이널 1차전의 경기 전에 이미 한 3번 정도 이런 일들을 만들어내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할리버튼의 활약이 대단했고요. 그리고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도 새 신발을 신고 1차전에 잘 해주었습니다. 예, 블루. 예. 요거 말고 약간 브라운 비슷한 거. 브라운은 와이프의 눈빛 색깔, 눈 색깔하고 비슷한, 그래서 그런 디자인이라고 했던 것 같고요. 이번에는 blue, mossy blue, 예, 뭐 이런 신발이죠. 신발은 색깔 예쁜가요? 예, 예쁜 것 같긴 합니다. 네. 컨버스죠. 예, 예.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는 또 컨버스죠. 또 특이합니다. 나이키가 거의 신발을 거의 주름 잡고 있는데 결승전에 양측의 에이스, 뭐 인디애나의 에이스인 할리버튼은 퓨마를 신고 있고, 오클라호마시티 썬더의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, 에이스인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는 또 컨버스 신발을 신고 있으니까 이 진짜 뭐 이 NBA 결승 자체가 크리스마스에 초대받지 못한 이 두 팀 비인기 팀의 결승이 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신발 역시도 농구화 역시도 좀 비주류인 컨버스와 퓨마의 대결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마치겠습니다.